저는 스테로이드는 팔꿈치 주변에는 안 놔요.
그렇죠.
아무것도 안 한 환자분보다 오히려 1년 뒤에는 경과도 안 좋다고 되어 있어서 아, 이거는 힘줄을 손상시키는 거다.
네, 네, 네. 스테로이드 주사를 놓고 끊어졌다는 그런 보고들이 많아요.
네.
네.
손에 뭐 맞는 거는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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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희는 뼈 때리는 의사들의 힘찬병원 이경민.
힘찬병원 강진우.
힘찬병원 김유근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이제 저희가 신경주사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봤고요. 주사가 근데 신경주사만 있는 건 아니잖아요. 척추도 그렇고 다른 관절에 또 여러 가지 종류의 주사들이 있는데 어떤 주사 치료가 또 따로 있을까요?
네. 네. 제일 많이 놓는 거는 관절 내부에 놓는 경우가 많고요. 이제 관절 내 주사가 있고, 그 다음에 힘줄이라고 하죠.
네.
건초라고도 하는 이제 건초 주변에 놓는 주사가 있을 거고, 저번에 신경주사라고 말씀하신 이제 그 신경주사가 꼭 척추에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네.
그래서 그런 신경 주변에 놓는 주사가 또 있을 거고요. 저희가 눌러보면 아픈 부분들 있잖아요.
압통 부위가 있죠.
예, 아픈 부위가 있는데 그 부위에 직접 넣어주는 통증 유발점 주사, 이렇게 이제 종류가 있을 거고요. 그 중에서 관절 주사에 대해서 먼저 좀 말씀을 드리면, 보통은 연골주사, 뼈주사 이렇게 맞는다고 알고 계시잖아요. 무릎에 어떤 관절 내부에 병이 있을 때 그 부위에 주사 약제를 주면 좋아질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주는 게 관절 내 주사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원래 나이가 젊고 무릎에 병이 없으면은 이제 관절을 조금 부드럽게 만들어주는 그런 윤활제가 있는데, 그런 윤활제 성분을 만들어내는 능력이 나이가 들면 들수록 조금씩 떨어져서 바깥에서 보충을 해주는 거예요. 보통은 한 번 주사를 하게 되면 6개월 정도 가거든요. 그래서 우리나라 보험 기준도 이제 6개월이 넘어야 그 다음 주사가 보험이 되게 돼 있고, 그래서 그냥 보통 6개월에 한 번 주사 맞으라고 했어요 라고 병원에서 얘기했으면은 연골 주사일 가능성이 제일 많아요.
네.
네.
또 이제 건초라고 해서 이제 그 주변에 놓는 주사가 있잖아요.
네, 네.
어떤 주사인가요, 이거는?
근육이 뼈에 붙는 자리가 힘줄인데 건이라고 한문으로 건이라고 하잖아요.
네, 네, 네,
그 힘줄이 일을 하면서 근육이 액션을 하는 건데 당연히 많이 쓰면은 힘줄이 손상이 될 수 있는 거고, 가장 뭐 잘 아시는 부위가 팔꿈치잖아요.
네, 네, 네,
뭐 테니스엘보, 골프 엘보.
골프 엘보.
그래서 팔꿈치 주변에 스테로이드를 놔달라고 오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는 스테로이드는 팔꿈치 주변에는 안 놔요. 최근에 어디 학회를 가니까 팔꿈치 주변 그 내상과염, 외상과염이 있을 때 스테로이드를 맞았던 환자분들이 1년 뒤에 보면은 아무것도 안 한 환자분보다 오히려 1년 뒤에는 경과도 안 좋다고 되어 있어서 아, 이거는 힘줄을 손상시키는 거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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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안 좋아져 있죠. 네, 네, 네,
정말 이거는 치료가 아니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서 정 아프신 분들한테는 차라리 깁스를 해드리거나 아니면 체외충격파라고 그 힘줄의 혈액 공급을 조금 촉진시켜주는 치료가 있는데, 근데 그건 굉장히 아파요.
네, 네. 네. 네.
뼈를 때리는 건 아니지만 굉장히 아파서 놓기 전에 아플 수 있다는 거를 꼭 얘기를 하지 않으면 멱살 잡힐 수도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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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프죠. <laughs>
그거 아파서 못 하시겠다고 하시는 분들은 차라리 약을 드리거나 아니면은 이제 깁스를 해드리거나 아니면 이제 프롤로 주사라고
네.
프롤로. 네.
스테로이드가 아닌 이제 포도당 주사를 놔서 힘줄에 좀 재생을 도와주는 그런 주사를 놓죠.
사실 스테로이드가 어찌 보면은 약간 오해를 사고 있을 수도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스테로이드 주사를 맞을 정도면 원래부터 굉장히 안 좋아져 있는 환자였을 거고, 예를 들면은 아킬레스건이라든지 족저근막염 이런 경우도 권장이 안 되는 부위거든요.
네. 네.
사실은 아킬레스건 같은 경우에는 그냥 뛰다가 끊어지는 경우도 있다고 하잖아요. 그런 부위이기 때문에 스테로이드 주사를 놓고 끊어졌다는 그런 보고들이 많아요.
네.
많죠.
근데 그것도 어찌 보면은 약간 오해일 수도 있기는 있어요. 스테로이드를 사용하기 전부터 이미 과사용으로 인해서 미세파열이 있다가 스테로이드를 놓는 순간 이게 더 약해져서 좀 끊어진 거일 수도 있어서, 그래서 무조건 나쁘다라기보다는 스테로이드는 어떤 데는 효과가 있고 어떤 데는 효과가 없다라는 걸 좀 정확히 인식을 시켜드리고, 잘 사용을 하면은 굉장한 약이 될 수도 있는 그런 약이라 생각하고요.
아, 그렇죠. 그렇죠.
실제로 손을 제일 많이 사용하잖아요. 손 사용을 많이 하기 때문에 손에 이제 건초염이 많이 오거든요. 대표적으로 이제 방아쇠수지, 그리고 엄지를 많이 썼을 경우에는 드꿰르벵병이라고 이쪽에 건초염이 많이 생길 수 있거든요.
네.
근데 요 건초염 두 가지는 협착성 건초염이에요. 그러니까 뭔가가 두꺼워지고 껴가지고 생기는 건초염이라서 이렇게 두꺼워져서 생긴 그런 병에는 어떻게 보면은 치료가 될 수도 있어요.
제가 둘째를 낳고 둘째를 한참 이렇게 볼 때 드꿰르벵 병이 걸렸었어요.
네.
문고리도 못 돌렸거든요. 드꿰르벵이 너무 심하면은 이 문고리를 돌릴 수가 없더라고요.
네.
그래서 그때 이제 펠로우 할 때인데 수술판에 스크럽 사야 되잖아요.
네.
너무 아프니까 이거 못 당기는 거예요. 근데 이게 너무 아프다고 하면 약간 꾀병 같을까 봐. 그래서 이제 빨리 낫고 싶은 마음에 그때 주사를 맞았는데, 근데 손에 뭐 맞는 거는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
네.
그 다음에 이거 말고 또 근막통 유발 주사도 저희가 얘기했지만 있죠?
네.
네.
요거는 제일 간단한 주사예요, 어떻게 보면은.
그쵸. 가장 많이 놓고.
그러니까 딱 아픈 부위에다가 주는 주사고, 뭐 이제 크게 위험하지도 않기도 하고, 담 걸렸다고 하잖아요.
통증 주사.
보통 근육이 엄청 딱딱해지잖아요.
네.
그래서 그거를 근육의 섬유화가 됐다고 얘기를 하는데, 그런 딱딱해진 부분을 물을 넣어서 조금 풀어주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국소마취제 조금 하고 물 성분이 거의 대부분이에요.
네, 네.
예. 근데 사실 이제 통증 주사는 사실은 이제 3일 정도 좋아졌다 또 아프다고 오세요. 그래서 별명이 3일 주사예요.
맞아요.
진짜로 딱 3일 좋아진다고.
3일 주사.
약 효과가 그 정도 가죠.
네. 근데 쉽게 생각하면 한의원에서 침 맞는 거라든지 아니면은 뭐 마사지나 안마 받잖아요. 그런 거랑 비슷하기 때문에 사실 이제 딱 3일 지나고 원래랑 똑같아진다기보다는 뭐 3일 후에 또 놓고 또 놓고 하다 보면 이제 좋아질 수 있는 거죠. 예, 그래서 뭐 효과가 없는 주사다라기보다는 딴 주사보다는 그래도 좀 효과가 떨어지는 면이 있기는 있고, 그리고 사실 근육의 병이잖아요.
네.
근육의 병은 꼭 주사 치료를 해야 된다고 보진 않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뭐 다른 방법으로 뭐 따뜻한 물 찜질이라든지, 예, 그런 걸로 이제 좋아지는 편이 더 좋지 않을까. 어차피 주사도 오래 안 갈 거고, 이렇게 이제 설명을 드리고 보통 치료하죠.
네. 네, 맞아요.
그리고 저기 신경주사가 신경이 꼭 허리에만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죠?
이렇게 팔다리에 있는 신경들도 이제 통증을 유발할 수 있는 원인이 될 수 있기
네.
말초신경도 많죠.
때문에 팔이 저린데 이게 목 때문이 아니라 팔에 있는 말초신경 때문에 저리면은 이제 그 주변에도 신경주사를 좀
네.
네.
놓기도 하고. 근데 일반적으로 저는 스테로이드를 쓰지는 않아요.
네.
손목이든 발목이든 네, 신경 주변에 조금 손상을 줄 수 있을 것 같아서 저는 스테로이드는 잘 쓰진 않습니다. 네.
안 쓰시는군요.
네, 네.
가끔, <laughs> 가끔만.
가끔, 네, 가끔.
오늘 이제 척추 이외에 여러 부위에 대한 이제 주사 치료에 대해서 오늘 알아봤고요. 네. 오늘 내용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